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좀 나누겠습니다. 어제는 우리가 19장 1절에 사실은 근거해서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았던 그 사사시대의 비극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의 비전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인지 우리가 좀 살펴보았죠. 이제 구약에서는 그러니까 직접적으로 하나님 나라라고 하는 그런 개념은, 그러니까 그런 뭐 단어나 그런 말들은 나오지 않습니다. 그런데 전체적인 하나님 구속사를 살펴볼 때 하나님 나라의 개념, 그리고 또 역사 안에 하나님 나라의 개념이, 또 전체 구약 성경 안에 이 하나님 나라라고 하는 개념이 기술되어 있고 다 녹아들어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럼 하나님 나라가 무엇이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과 율법 안에, 특별히 하나님의 율법 안에 하나님의 나라의 모든 것이 사실은 담겨 있다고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이 다스리시기 때문에 공의가 살아있는 나라, 그리고 사랑이 숨쉬는 나라, 그리고 인애가 회복되는 나라, 긍휼이 넘치는 나라, 그 나라가 바로 하나님 나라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뭐 다른 여러 가지 것들도 뭐 있을 수 있겠죠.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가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사랑이, 이 두 가지가 아주 잘 발휘되고 구현되는 나라가 바로 하나님 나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약에 보면, 구약 율법에 보면은 그 하나님께서는 사회적 약자들, 그리고 소외된 자들, 힘든 자들에 대해서 배려하고 있고 그들을 지키려고 하고 있고 하는 것들이 너무나 잘 드러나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근데 이것이 망가지면 어떤 일이 발생하고 생기느냐? 바로 이제 빈부격차가 극심화된다거나 또는 사회적 약자들이 살아가기 어려운 그런 시대가 되는 것을 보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나중에 이제 구약에 보면은 이제 하나님의 왕국이 있는데, 이제 다윗 이후에 솔로몬 때 또 이후에 보면은 나라가 두 개로 나누지 않습니까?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나누게 되는데, 그때 하나님의 나라가 망가지고 난 이후에 그들의 모습을 보면은 다 이제 사회적 약자들이 여성과 또 노인들, 그리고 어린이들, 또 먹고 살기 힘든 사람들이 더 먹고 살기 힘들고 어려워지는 상황들, 그리고 그 당시에 지도자라고 하는 사람들이 다 이제 자기 배만 불리기에 급급한 그런 모습들로 나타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나라는 어떤 나라냐? 바로 이들 사회적 약자라고 하는 사람들이 살만한 나라. 그러니까 뭐 공산주의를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나라가 그렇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는 사랑이 있고 공의가 살아있고 인애가 회복되고 긍휼이 넘치는 나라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율법에 어떤 것이 있느냐? 희년이라는 제도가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가난한 자와 억압받는 자가 종국에는 모두가 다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그 나라가 바로 하나님 나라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희년에는 어떻습니까? 희년에는 원래 이게 구약을 보면은 구약에는 땅을 기업으로 분배받긴 하지만 그 땅을 사고 팔 수 없는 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땅은 하나님 것이기 때문에 사고 팔 수 없는데, 뭐 자기의 소유권이 있어서 사고 팔긴 하지만 결국에는 어떻게 됩니까? 먹고 살기 힘들면 나중에 팔기도 하고 또 종으로 들어가기도 하고 그런 모습들이 있긴 하지만, 전국에 희년이 됐을 때에는 이 50년, 49년이라고도 하고 50년이라고 하는데, 그때가 되면 어떻게 됩니까? 그 모든 것들을 원래 제자리로 다 돌려보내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힘들고 어렵고 뭐 소망이 없는 것 같다가도 그때만 되면, 희년이 오면 그걸 기다리는 거죠. 그러면 모든 것이 다 회복되는 나라. 근데 율법은 그렇게 말하고 있지만 사실 이 희년이 작동했던 적은 거의 없다라는 거예요. 구약에도 보면. 왜요? 하나님 나라가 다 깨져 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약의 유대 공동체는 하나님 나라를 기다려왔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하나님 나라를 갈망했고 대망했고 소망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심으로 하나님 나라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공생애 첫 일갈, 첫 설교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마가복음 1장 15절의 말씀인데 이렇게 얘기합니다. 때가 찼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어라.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첫 번째 했던 설교가 바로 이 내용이라는 거예요. 때가 찼다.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가 이 오는 이 도래하는 이 때가 찼다. 하나님이 기다리고 기다리다가 예수 그리스도를 땅에 보내주면서 얘기하는 거예요. 때가 찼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웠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어라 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오심으로 하나님 나라 복음이 시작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심으로 하나님 나라는 어떻게 된 거예요? 이미 시작이 되었습니다. 이미 우리가 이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아직 완성된 것은 아니라고 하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가 재림하실 때, 그러니까 초림 때 시작이 되었고 재림 때에 완성이 되는 나라가 바로 하나님 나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하나님 나라는 이미 임했지만 아직 완성되지 않은 나라. 그러니까 이미 임했고 아직 완성되지 않은 것이 바로 이 하나님 나라라고 하는 이런 개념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 가지고 오셨을 때 그럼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아십니까? 예수님이 가시는 곳마다 귀신이 떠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완벽한 하나님 나라를 이 땅 가운데 가져오시는 그 예수님이 머무시는 곳, 가시는 곳, 사람들을 만나시는 곳, 그가 손을 대시는 곳, 그곳에 어떤 일이 벌어진지 아세요? 완벽한 그 하나님 나라가 임한 그곳에는 병마가 떠나가는 것이죠. 병이 다 떠나가게 되고, 그리고 귀신이 떠나가게 되고, 그리고 공동체가 버린 사람들이 진정한 안식을 누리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사회적 약자들, 고아와 과부들, 돌보지 않는 사람들, 예수님 어떤 사람 만났습니까? 공동체가 버린 사람들, 그렇죠? 천시하고 멸시하고 무시하고 자기 공동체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들, 병든 사람들, 특별히 어떤 병이에요? 문둥병 걸린 사람들. 예수님이 다 만나주시고 심지어는 율법으로는 그들을 만지면 안 되거든요. 터치하면 안 되지만 예수님은 그들을 만지십니다. 그래서 그들을 고쳐주시는, 말씀으로 하셔도 되는데 만지시면서까지 그들을 고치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었다는, 이것이 진정 하나님 나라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하나님 그토록 원하셨던 하나님 나라를 시작하려 했던 이 가나안 땅에, 그 가나안 땅에 어떤 일들이 벌어지는 거예요? 불의와 불법이 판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제 19장 우리가 보는데 어제 다 읽었지 않습니까? 우리가 본문 말씀을. 근데 그 결과 마지막 그 부분이 뭐예요? 오늘 27절부터 30절까지 말씀인데 이 19장부터 21장까지를 보면 하나님께서 꿈꾸었던 이 가나안 땅에서 이 하나님께서 꿈꾸었던 하나님 나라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 왕이라고 한다면 일어날 수 없는 일들이, 이 폐역한 이 모습들이 일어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19장에 나와 있는 이 레위인 첩 사건을 요약해 보면, 이게 굉장히 길지 않습니까? 내용이 요약해 보면 이렇습니다. 그 에브라임 산간 지역에 살던 레위 사람이 있는데 이 레위 사람이 음행을 하고 친정으로 돌아가 버린 첩을 찾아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좀 이상하죠. 그러니까 레위인이 첩을 두었다는 것도 이상하고 또 그 첩이 음행을 저지른 거예요. 그러니까는 간음을 저지른 거죠. 자기 남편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일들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친정으로 돌아가는데 이제는 4개월 동안 돌아오지 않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때 이제 그 첩을 찾아서 처가가 있는 베들레헴을 찾아갑니다. 장인집에 며칠을 머물고 난 이후에 극진한 대접을 받는 거죠, 이 레위인이. 그리고 난 이후에 레위 사람이 첩을 데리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이었습니다. 근데 날이 어두워진 거 아닙니까? 그러자 이 레위인이 베냐민 지파 사람들이 모여 사는 기브아 성을 찾습니다. 원래는 그가 그러니까 어두워졌던 시작했던 그 시점에는 아마 이 이방 땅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기 동족들이 살고 있는 우리가 여기서 잘 수 없다라고 하면서 동족이 살고 있는 이 베냐민 지파의 지경인 기브아를 찾아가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 기브아 사람들은 당시 타지인들 아니면 또 외지 사람들이 오게 되면은 그들을 극진히 맞이하는 것이 그들의 풍습이었거든요. 손님을 맞이해서 호의를 베푸는 것이 풍습이었는데 그것을 다 잊었는지 그 누구도 이 레위 사람 일행을 반겨주지 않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기 장인 집에서는 극진한 대접을 받았는데 여기 와서는 아무런 대접도 받지 못하는 그런 모습이라는 거죠. 그래서 당시 이 고대 근동사회는 이 이방 사람들, 외지인들을 극진하게 대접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 아브라함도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부지 중에 천사를 대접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나가는 이방인 나그네가 있다면 무조건 잘 대접하는 것이 이들의 문화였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누구도 레위 사람이 일행을 맞아주지 않는 거죠. 하는 수 없이 이제 거리에서 밤을 새워야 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근데 그때 마침 에브라임에서 이민 와가지고 그곳에 정착해 살던 한 노인의 호의로 결국 겨우 이제 그 집에 묵게 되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이제 밤이 깊어지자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동네 불량배들이 노인의 집으로 이제 몰려온 거죠. 레위 사람을 내보내라고 요구합니다. 그 레위인 남자를 어떻게 하기 위해서요? 윤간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소돔과 고모라에서 봤던 타락한 동성애의 모습이 지금 이 가나안 땅에 있는 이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이 베냐민 지파 사람들에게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이 불량배들의 요구가 거세지자 어떻게 합니까? 이 노인이 자기의 딸 그리고 또 이 여인을 주겠다. 이 남자는 건드리지 말아라. 그렇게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자 이 레위인이 자신의 첩을 불량배들에게 이렇게 넘겨줍니다. 불량배들은 밤새도록 여인을 강간하는 거죠. 집단 성폭행을 당한 여인은 결국 숨을 거두게 됩니다. 이때 레위 사람은 자신의 아내를 어떻게 합니까? 아침에 보면은 이 사람 되게 이상하죠. 아내를 그렇게 좋아하고 사랑해서 거기까지 찾아갔으면 내주지도 않을 뿐더러, 아니면 아침에 딱 보게 되면은 어떻게 몸은 괜찮느냐 물어봐야 되는데 엎드려져 있는 걸 보고 보면서 하는 얘기가 되게 황당한 얘기라고, 야 일어나라 이런 얘기밖에 안 하는 거예요. 가자 이런 얘기하는 거죠. 근데 보니까는 이제 싸늘한 주검으로 있는 거 아닙니까? 이때 레위 사람은 어떻게 합니까? 그 여인을 이제 나귀에 싣고 자기 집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자신의 아내를 12토막을 냅니다. 그리고 온 이스라엘에게 보내서 기브아 사람들이 저지른 추악한 범죄를 알리게 됐다라는 거죠. 이 끔찍한 사건에 분노한 이스라엘은 기브아 사람들이 속해 있던 베냐민 지파에게 이 일을 저지른 불량배들을 넘겨달라고 요구합니다. 나중에 보면. 그러나 베냐민 지파는 이들을 넘겨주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이스라엘 연합과 베냐민 지파 사이에 전쟁이 벌어집니다. 전쟁이 벌어지고 이 전쟁으로 인해서 베냐민 지파는 진짜 거의 멸종하다시피 됩니다. 그러니까 거의 진멸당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한 지파가 그냥 역사 속에 사라질 뻔한 위기를 맞이하는 그 일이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얼마의 시간이 흐른 후에 이스라엘 장로들은 이제 미안하잖아요. 베냐민 지파, 한 지파가 자기 동족인데 그렇게 됐으니까. 도와줄 심상을 어떻게 하느냐. 매년 실로에서 야외 축제가 열리거든요. 여호와 절기가 있는데, 축제가 있는데, 그때 이 베냐민 남자들을 향해서 얘기하는 거예요. 야, 처녀들을 납치해서 아내로 삼아라. 그렇게 얘기하는 거죠. 오늘날로 말하면 이 정부가 나서서 여인들의 인권을 유린하는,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가 완전히 그냥 망가져버린 그 모습이라는 거예요. 여성들의 인권을 유린하는 그런 모습이 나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나라도 예전에 보면은 남성들이, 우리 조선시대 보면 어떻습니까? 여인들을 얻기 위해서 특히 이제 제가 하려고 하는데 잘 안 되는 분들을 위해서 보쌈했잖아요. 근데 이것이 나중에 더 악용돼가지고 정말 자기가 살고 싶은 여인들을 그냥 보쌈해가지고 하는 그런 모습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우리 한 세대 위의 어르신들은 자신이 원하는 여성을 강제로 데리고 가서 감금하고 강제로 합방해서 아내로 삼은 그런 이상한 일들도 사실 우리나라에 많이 있었다고 하는, 실명을 거론해서 좀 이상하긴 하지만 우리 코미디언 중에 이상해 씨라고 하는 사람 있잖아요. 그분도 이영임인가 김영임인가, 그분 강제로 차에 태워가지고 납치한 거 아니에요, 사실은? 그래가지고 옛날에는 그렇게도 잘 살았었나 봐요, 그죠? 지금 시대 같으면은 이제 저기 하겠죠. 이제 미투, 그리고 with you 하면서 사회적 매장당할 건데, 그 당시에는 그런 일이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요즘 같으면 있을 수 없는 일들이죠. 이러한 이야기를 여러분 보시면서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거룩하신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자처하는 이스라엘의 이런 터무니없는 죄악이 만연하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동성애와 인권유린이 만연한 사회. 이러한 단적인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당시 사회의 죄악상을 볼 수 있다고 하는 거죠. 이것이 바로 사사시대의 모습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사시대가 이러한 모습을 보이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우리가 어제도 얘기했듯이 이스라엘에 왕이 없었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이죠. 왕이 없으니까 자신이 보기에 좋은 대로 자신이 이득이라면 무엇이든지 하는 사회가 되었다고 하는 것이죠. 이렇게 영적으로 타락하게 길을 걸었던 이유는 올바른 믿음과 가치관을 가르치고 확립할 만한 왕 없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왕이 아니라 자신들 스스로가 왕이 되었기 때문에 각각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는 그런 망가진 사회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이는 이스라엘의 이 타락한 모습은 너무나 가슴 아픈 현실입니다. 이곳 어디에도 하나님 나라의 가치는 보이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 나라가 무너져 버렸습니다. 오늘 곳곳에 나오는 모든 등장인물, 오늘 나오는 이 19장에 나오는 등장인물을 한 사람 한 사람을 다 살펴보면 비정상적이에요. 그래서 어떤 성경학자 이렇게 얘기합니다. 제 주석을 보니까 여기 나온 사람들이 이름이 안 나와요. 그죠? 뭐 레위인, 또 뭐 그 첩, 또 뭐 어떤 한 노인, 뭐 그 장인, 또 뭐 레위 불량배들, 뭐 이렇게 해서 뭐 남자들 이렇게 나오지 이름으로 불려지지 않습니다. 근데 당시 유대 사회에 이름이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거 아니에요? 사회의 유대를 형성하는 것, 그것이 바로 이름이라고 하는 건데 이름이 불려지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은 이 당시에 사회가 어떤 사회였는지 다 망가질 대로 망가진 사회였고 유대가 다 끊어져 버린 사회였고 이렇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와 있는 그들이 하는 행동들을 보면 어떻습니까? 비정상적이에요. 우리 상식으로 사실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계속적으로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어떤 사회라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가 망가진 사회, 비정상적 사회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통치가 무너져버린 사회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살고 있는 사회를 돌아보십시오. 우리가 살고 있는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사회는 어떻습니까? 여성과 아이들이 살아가기에 불안한 사회가 되어가고 있다고 하는 것이죠. 가장 약자라고 할 만한 이들이 살아가기 힘든 사회라면 그것은 공의와 정의가 실종된 사회라고 볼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여성들 요즘에 보면은 그 미투 운동 때문에 많은 일들이 있잖아요. 그리고 요즘에 보면은 아이들, 어린아이들 학대하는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이러한 사회를 살아가는 우리들, 즉 그리스도인들, 우리가 어떤 태도의 모습으로 살아가야 되겠습니까?
이렇게 어그러지고 망가진 이 사회 가운데 우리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어떠한 태도와 모습으로 살아가야 하겠느냐라는 거예요. 이 땅에 무너져버린 하나님 나라를 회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마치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셨을 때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시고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셨을 때 예수님에게 있는 그 완벽한 하나님 나라가 그 땅 가운데 임했을 때 어떤 일이 있었어요? 병마가 떠나가고 귀신 들린 자가 고침받고 병들이 고침받고 그리고 중요한 사회적 약자들이 예수님 품 안에서 진정한 안식과 위로를 얻던 그 모습이 바로 하나님 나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공생하셨던 생하셨던 그 사회 현상들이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서 사실은 회복되고 나타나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진정한 하나님 나라의 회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는 진정한 그리스도인들의, 이것이 바로 진정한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이라고 하는 것이죠. 이 하나님 나라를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하루도 살아가시면서 조금씩 조금씩 회복해 나아가는 그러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